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입니다. 오늘은 이 등산화 중에 기획상품으로 나온 이 캠프라인에서 기획상품으로 출시된 뉴 클래식인데, 클래식은 기획상품이란 말은 뭐냐면은 기본적으로 신상품은 출시되면 초도 DC가 20%가 들어가는 게 신상품인데, 기획상품으로 나온 거는 30%가 기본 DC가 들어가는 걸 기획상품이라고. 요 지금 캠프라인에서 지금 고가품 상위 등급을 뺀 중등급 밑으로는 지금 이 베트남으로 생산지를 바꾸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지금 이 변화를 많이 주고 있는데, 이 공장에 일할 인원이 없어서 그런다 하는데, 하여튼 고가품은 다 국내 생산을 하는데 좀 단가가 낮아지는 거는 베트남으로 원산지가 바뀐다 하는 걸 공지하겠습니다. 요 지금 클래식, 뉴 클래식 요것도 지금 네이비색으로 나왔는데 베트남에서 생산된 제품이고 230부터 290까지 나온 기획상품입니다. 안에 내용물을 보여드리면은 여불끈 두 개 들어있고 등산화 두 짝이 들어있는데, 베트남에서 들어오나 국내에서 들어오나 지금 이 공장의 생산은 베트남이지만은 캠프라인에서 이제 제품 관리를 해서 그런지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이렇게 디자인도 다 주고 생산 단계에서 관여도 하고 이러니까 뭐 국산하고 똑같이 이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깔끔하게 나오고 네이비 색깔로 고어텍스 기능이 있는 제품입니다. 230부터 290까지 나온 남녀 공용으로 265mm 기준 540g이 나가니까 이 블랙스톰이 690g이니까 요거는 지금 산티아고와 거의 무게가 비슷하게 나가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 외피는 우선에 방수 누벅 가죽에 방수 FG 가죽이 요 뒤축 쪽에 들어가 있는 게, FG 가죽이 요 들어가는 이유가 신고 벗고 할 때 이 부분이 배김과 신었을 때 배김과 벗고 할 때 좀 눌리키고 여기 연하게 만들었어. 신고 벗고 할 때 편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거기서 FG 가죽을 내놨다 하는 거죠. 이 뒤축 부분에 이렇게 캠프라인 로고가 들어가 있고, 앞 toe cap 코 부분에는 캠프라인 글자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태고, 가죽은 누벅 가죽을 썼다 하는 거와 고어텍스 필름이 전체를 감싸고 있다 하는 거, 그리고 필름 들어있다 하는 요 설명서가 있고, 안쪽에는 메쉬 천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메쉬 천으로 형성되어 있고, 중창 회색 부분 pylon midsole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pylon midsole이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들어가 있는 형태인데, pylon midsole이 하는 역할은 완충 역할을 조금씩 해주는 역할이 하는 게 pylon midsole이 하는 역할인데, 이건 좀 기존보다 조금 더 두껍게 들어가서 완충이 좀 더 잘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고, 그 다음 밑창은 특화된 ridge edge 고무창, 캠프라인만의 특화된 ridge edge 고무창을 쓰고, 한국산에 강하고 한국 지형이 잘 맞고 바위에 쩍쩍 잘 붙는다 해서 이 등산 동호인 입소문에 판매가 많이 되고 있는 제품입니다. 저는 유튜브로 하지만 이 방송 자체가 광고 자체를 안 하는 회사니까 그래도 판매량은 많이 늘어나고 있는 발이 편한 등산화로 유명세를 타고 있습니다. 태그로는 이렇게 보면 고어텍스 필름이 붙어 있다 하는 거, ridge edge 고무창을 쓰고 있다 하는 거, 기본 깔창으로 메모리 폼 깔창을 쓰고 있다 하는 거, 그다음 취급 주의사항 가격표 이렇게 나오는데, 가격표는 25만 8천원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 기획상품으로 나왔다고 했죠. 30% 할인을 받으면 18만 600원이 되는 신발입니다. 물론 저희 스틱코리아에서는 여기서 홈에 플러스를 제가 많이 드리고 있으니까 거기서 조금의 변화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스틱코리아를 문의 주시면 상세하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요 회사에서 설명하는 거는 천연 가죽으로 클래식한 느낌을 살리고 적당한 높이, 목 높이로 접지력을 올린 게 ridge X, ridge edge outsole 등산화의 기본에 충실한 캠프라인이 시작한 1974년 감성을 그대로 살린 등산화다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실제 이 표현에 맞게 잘 제작이 되어 있는 등산화로 보시면 되고, 요 기획상품은 품절이 빨리빨리 되니까 이 방송을 보시면 구매에 나서시는 게 요 등산화를 구매할 수 있는 찬스를 잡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구매를 원하시면 스틱코리아를 문의 주시면 상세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상 스틱코리아TV입니다. 감사합니다.